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경준입니다. 3일 만에 또 영상을 찍게 됐네요. 3일 만에. 시간이 되게 빠른 것 같기도 하고, 안 그래요? 오늘도 저녁을 먹기 위해서 준비를 해온 게 있어요. 그건 바로 까르보불닭 2개 먹을 거고요. 까르보불닭이랑 바로 짠! 얘는 일만 하면은 머릿속에 생각이 나서 어쩔 수가 없어요. 먹어야 돼. 그래서 오늘 2개 이렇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배고파. 어우, 눈부셔. 뭐부터 하지? 라면 물부터 받아야지. 라면 물 좀 받아주고 얘를 뜯어줍니다. 짜다. 냄새가 벌써 짜. 넣어가지고 에어프라이기에 돌리면 돼요. 끝! 이 킬바사는 다 됐거든요? 보이세요? 제가 물은 센 불에다 안 했어요. 물 탈까봐. 물이 어떻게 타? 암튼 그래서 물만 끓으면은 바로 그냥 먹으면 돼요. 일단은 이거 물 끓을 때까지 좀 간수하자. 간단한 수다. 예전에 카페에서 일을 했을 때가 있거든요. 카페에서 일을 하는데 거기 카페에 어떤 촬영팀이 온 거예요. 무슨 카메라 막 이런 거 막 들고 오고 대포 같은 거 들고 오고 막 촬영팀이 왔었는데 막 살짝 그런 거 있잖아. 아, 잠깐 타임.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나는 그냥 카페에 일하러 왔는데 캐스팅되면 어떡하지? 암튼 그런 상상 해본 적 없어요? 그런 거 있잖아요. 막 그 멀리서 촬영하고 있으면은 막 이렇게 쭈뼛쭈뼛 구경해. 구경해. 그러면은 갑자기 감독 같은 사람이 와가지고 어? 이거 제 명함인데 한번 받아주시겠어요? 막 그런 상상 안 해봤어요? 예? 나도야. 아니, 아무튼 그래서 내가 이제 거의 마감 타임이라 이제 마감을 하려고 올라가고 있었어요, 계단을. 제가 마감하려고 이제 계단을 이제 이렇게 올라가고 있었는데 그때는 이거 안경 끼고 있었거든. 안경 끼고 그러니까 앞치마 두르고 있었어. 앞치마 두르고 이제 이러고 이제 일을 하고 있었어. 일을 하고 있다가 막 아까 말했잖아. 아, 나 카페에서 일하다가 여기 캐스팅 당하는 거 아니야? 아, 그거 안 되는데. 아, 스케줄 조정 다시 해야 되는데 어떡하지? 막 이런 상상 막 지 혼자 해. 지 혼자 한다고 얘가. 그리고 이제 제가 화장실을 갔어요. 화장실 가서 이제 거울 보고 살짝 연기 연습해. 뭐라고요? 이렇게 혼자 연기 연습을 하는 거야. 이씨. 아무튼 그리고 이제 딱 봐봐. 이제 화장실 딱 나와. 이제 화장실에서 딱 나올 때 이제 감정을 잡아야 돼.
이 표정, 언제라도 연기가 가능한 표정. 이 표정 짓고 이제 가는데, 근데 갑자기 거기 스태프가 나한테 말을 거는 거야. 이러고 이제 가고 있는데 배에 딱 손 넣고 가고 있는데 갑자기 옆에서 저기 죄송한데 이러는 거야. 바로 옆에서 아, 네, 무슨 일이에요? 바로 연기 톤 바로 나갔지. 뭐라는지 알아? 노랫소리가 큰데 노랫소리 좀 줄여주세요. 아우씨 까비. 암튼 그런 일이 있었다고. 아, 끝났으니까 까르보불닭 얼른 먹자. 녹화 버튼 눌렀다. 아, 이거를 또 먹게 됐네요. 아, 저 솔직히 먹기 싫어요. 매워요. 까르보불닭. 이거 먹으면 또 다음날 고생하잖아. 나 그게 좀 힘들어가지고. 보이세요? 체다치즈까지. 빨리 먹어보도록 할게요. 녹화 눌렀다? 나 진짜 눌렀다? 이거 나 이거 누른 거 맞지? 아, 못 믿겠어. 난 진짜 이젠 내 자신도 못 믿어. 빨리 먹어볼게요. 아, 매워. 아, 매운데? 한 입 더 먹어볼게요. 왜 인기가 많은지 알겠네. 그래서 한번 먹어볼게요. 와, 맛있네. 육즙 진짜 장난 아니다. 와, 진짜 자극적이야. 아, 너무 맵다. 사랑해요. 여보세요? 나 지금 영상 찍고 있어. 저번에 그거 있잖아. 나 녹화 버튼 안 누른 거 그거 다시 찍고 있어 지금. 방금 끝났어? 아, 너무 맵다. 아, 나 이거 다 하고 연락할게. 알겠어. 여자친구한테 연락 와가지고. 이겼냐 여자친구가. 보이세요? 이야, 모자를 씌워줍니다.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는데 못 먹겠다 이제. 너무 짜. 까르보랑 킬바사도 맛있게 먹었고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